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져 드리는 주식 양봉입니다. 제 영상 보시고 모두 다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로 웹케시입니다. 현재 웹케시의 차트를 보게 되면 위와 같이 우상향하는 모습 이후에 연속해서, 즉 계단식으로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하락하는 모습 때문에 많은 주주분들께서 걱정하고 계실 텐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더 이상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웹케시의 주가가 앞으로 왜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차트와 뉴스를 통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또한 이에 따른 대응 전략까지 모두 다 알려드릴 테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차트를 보기에 앞서 먼저 웹케시가 무슨 회사인지 기업 분석을 통해 설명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웹케시는 한마디로 말해 B2B 기업입니다. 또한 국내 최초로 인터넷 뱅킹 서비스를 출시하였으며 현재는 금융기관, 즉 44개국의 482개의 은행과 실시간으로 네트워크를 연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국내 유명한 대기업인 SK하이닉스, 삼성 뿐만 아니라 공공기관에도 웹케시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뉴스, 그리고 최근에 체결된 뉴스는 영상 뒷부분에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게 되면 위와 같이 계단식 하락을 통해서 약 고점 대비 30%가 넘는 하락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하락했을 때 거래량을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 거래량을 보시면 최근에 나왔던 상승에 비해서는 아주 턱없이 부족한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거래량이 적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 바로 앞으로의 상승에 있어서 많은 거래량이 필요하지 않다. 이 거래량이 별로 필요 없다는 것은 그만큼 상승하기 굉장히 쉽다. 그래서 제가 아까 영상 앞부분에 여러분들께 더 이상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드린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그 다음 위와 같이 하락이 많이 나왔다는 것은 그만큼 주가의 상승에 대한 변동성이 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변동성은 무엇을 의미하냐? 위와 같이 변동성이 작으면 얼마 상승하지 못하지만 변동성이 크다는 것은 훨씬 더 많은 상승이 나온다. 즉 여러분들의 수익이 증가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주봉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 차트를 보면 금일 하락으로 15,300원이 되었지만 위에 보시는 지지선, 즉 15,000원인 지지선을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박스권 내에서 횡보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최근에 있는 연속적인 하락은 더 이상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또한 이러한 하락은 앞으로 상승을 위해서 기반을 다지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반을 단단하게 다질수록 훨씬 더 가파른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현재 걱정을 기대로 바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수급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금일 같은 경우 외국인이 매수하는 모습을 통해서 물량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외국인의 매수 기록을 보면 계속해서 물량을 쌓아가고 있고, 기관, 금융 투자자들도 계속해서 물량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량을 쌓아가는데 이러한 물량을 주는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개인 투자자들인데요. 개인 투자자들이 위와 같이 매도를 하는 이유는 계단식 하락으로 인해서 공포감이 형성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공포감으로 인해서 외국인, 기관, 금융투자자 누구나 상관없이 계속해서 물량을 쌓아가고 있는데, 이렇게 물량을 쌓아가는 이유는 앞으로의 상승이 너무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현재 웹캐시의 수급을 보게 되면 나쁘지 않다. 이 물량을 지금 주고 있는 사람들은 다 개인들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매도하는 구간이 아닌 매수를 통해서 물량을 쌓아가면서 앞으로의 상승을 준비하는 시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즉 앞으로의 주가는 어떻게 될 것 같냐, 즉 앞으로의 주가에 대해서 예상을 해보면 전 두 가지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위에 보이는 14,450원을 지지선인 이것을 뚫리냐 안 뚫리냐에 따라서 두 가지의 경우가 나오는데, 먼저 14,450원이라는 지지선이 뚫린다면 위에 보이시는 121선, 즉 121선이 또 다른 지지선이 되고, 이 지지선을 안착하는 순간 급등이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만약에 지지선이 뚫리지 않는다면 지지선을 터치해주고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이 지지선을 터치하고 상승하는 것은 지지선이 뚫리지 않았을 때보다 변동성이 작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앞에 차트를 보면 나와 있는데, 앞에 차트의 경우 위와 같이 지지선이 뚫리지 않았을 때 위와 같이 적은 상승이 나왔고 위와 같이 지지선이 뚫렸을 때는 더욱더 단기간에 가파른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겁니다. 그럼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어디 부분에서 매도하는 것이 가장 좋냐, 즉 매도가가 궁금하실 텐데 매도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매도가는 17,600원입니다. 왜 17,600원이냐? 위에 보이시는 저항선, 즉 저항을 주는 부분이 19,000원이지만 왜 17,000원으로 매도가를 잡았냐? 그 이유는 바로 이 매물대에 있는데 보시면 17,600원에서 18,000원 사이에 굉장히 많은 매물이 몰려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상승하는 데 있어서 위에 보이시는 매물대의 저항을 한번 맞고 떨어지고 상승할 거기 때문에 매도가를 17,600원으로 잡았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 이 매물대와 이 저항선을 돌파하는 순간 가파르게 급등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왜 이렇게 생각을 하느냐? 이 매물대와 저항선을 돌파하는 순간 왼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매물이 거의 없습니다. 이 매물이 거의 없다는 것은 우리가 상승하는 데 있어서 방해를 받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방해를 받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주가는 더 가파르고 더 빠르게 증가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가파른 상승에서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타점을 굉장히 잘 잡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 타점을 잡는 게 중요하냐? 주가를 보시면 주가는 위와 같이 수직으로 상승하지 않고 계단식으로 상승합니다. 이 계단식으로 상승하였을 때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고점에서 매도하고 하락받는 기간, 즉 조정 기간에는 관망을 하면서 분할 매수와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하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타점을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타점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수익이 적어질 수도 있고 늘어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많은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타점을 잡기 어려워하실 겁니다. 왜냐? 이 차트라는 것이 매번 자기가 생각대로 가지 않고 어떠한 호재가 있을까봐 걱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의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만 제가 분석한 타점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타점을 어떻게 받을 수 있냐? 먼저 저희 채널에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구독 버튼 누르는데 단 2초밖에 걸리지 않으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구독 버튼을 누른 다음 위에 보이시는 저의 번호 8187 8354로 단 두 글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타점 신청이 완료된 것입니다. 이 타점 신청이 완료되면 제가 실시간으로 저희 구독자분들께 제가 분석한 타점과 그 이유에 대해서 다 설명해 드릴 테니 꼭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저의 타점을 받으셔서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이 타점을 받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된다? 먼저 저희 채널에 구독 버튼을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위에 보이시는 저의 번호로 단 두 글자 구독만 보내주시면 타점 신청이 완료된 것이다. 완료되었기 때문에 제가 웹캐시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나왔을 때 실시간으로 문자를 통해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최근에 웹캐시와 관련된 계약을 체결한 뉴스를 설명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뉴스로는 웹캐시가 SK쉴더스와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 업무 협약으로 인하여 웹캐시는 SK쉴더스와 협력사가 되고 이 협력사를 통해서 웹캐시는 더욱더 많은 매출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SK같이 큰 대기업이 웹캐시와 업무 협약을 맺는 이유가 바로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기술력입니다. 현재 486개의 금융기관과 대기업, 공공기관까지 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고객사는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웹캐시의 기술력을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인정받았다. 핀테크 기업에선 이 기술력이 가장 중요한데 인정받았다는 것은 앞으로의 매출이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 매출은 회사의 성장과 가치를 보여주는 아주 객관적인 수치이기 때문에 웹캐시의 성장은 앞으로 더 기대가 된다. 다음으로 두 번째 뉴스를 보면 웹캐시와 NH농협은행이 생성형 AI 기반 미래형 서비스를 협력하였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생성형 AI 기반 미래형 서비스가 무엇이냐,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이것은 바로 저희가 말을 하거나 글자로 타이핑을 치면 그 말을 AI가 알아들어서 저희가 일일이 파일을 찾을 필요 없이 나 이 파일을 찾아줘 말로 하면은 그 말을 이해해가지고 파일을 찾아주고, 또한 챗GPT처럼 내가 지금 이러이러한 게 부족해 라고 말하면은 그 부족한 부분의 원인이 뭔지, 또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대응 방향까지 말을 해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AI 기반 서비스가 즉 협력을 통해 증가한다면 기업에 다니는 직원들 뿐만 아니라 이 직원들의 업무 효율이 상승하니 자연스럽게 고객에 대한 민원 처리 속도 빠르게 상승할 것입니다.
이러한 상승으로 인하여 NH농협은행은 고객의 신뢰를 얻고 웹캐시는 NH농협은행으로부터 신뢰를 얻으면서 더욱더 단단한 파트너십이 완성될 것입니다. 이렇게 파트너십이 완성되면 NH농협은행의 다양한 계열사들도 당연히 다른 기업이 아닌 웹캐시와 계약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계약이 증가하면 아까 말했다시피 매출이 증가하고 자연스럽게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아주 좋은 재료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제가 최근에 나온 계단식 하락에서도 여러분들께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위와 같은 이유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